어, 건강하게 일 년 삼 개월 만에 돌아온 김장훈입니다. STARNEWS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 제가 스타뉴스와 함께 첫 인터뷰를 진행하게 됐어요. 아무래도 그동안 많은 기사가 다뤄졌고 일 년 삼 개월 넘게 생각한 것도 많고 해서 뭔가 좀 재미있는 얘기들도 많이 나눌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. 기대해 주시고, 참고로 이 장소는 제가 아는 선배님이 하시는데 장소인데 이 그 이태원에 있는 저희 주인 계시대. 여기 주인님! 주인 아저씨 여기 잠깐 오시죠. 예. 우리 저 태진아 형님이 운영하시는 이태원에 케이 이일이니까 많이 애정해 주십시오.
네, 안녕하세요.
저는 뭐 무조건 여기 옵니다. 그냥. 예. 이제 끝났어요.
이제 끝났어요? 나가야 되는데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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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여기 주인.
네? 아, 안녕하세요. 우리 STARNEWS를 <laughs> 보고 계시는 에, 시청자 여러분.
시청자 여러분. 예.
장훈이가 또 새롭게 돌아왔습니다. 새로운 장훈이, 에, 그야말로 이천십팔 년에 새로운 장훈이 여러분 보게 될 겁니다. 곧 콘서트 합니다. 저도 깜짝 게스트 할 겁니다. 여러분 다 같이 화이팅 합시다.
아, 진짜 멘트가 진짜 수준 진짜. 어, 그러니까.
사실을 얘기하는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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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 일 년 삼 개월 동안 어쨌든 뭐 좋지 않은 이유로 쉬게 됐지만, 시작은 그랬지만 결과는 저한테는 다시 한번 일어날 수 있는 축복 같은 시간이었고, 진짜 말로만 뭐 이렇게, 저는 자숙이란 말보다는 자성이라는 말이 더 맞다고 생각하는데 진짜 자성을 한 것 같아요. 공황장애 거의 완치됐기 때문에
병원에서 그러면 완치,
네, 이제는 약을 끊어도 된다.
그럼 약 지금 안 드시고.
끊어도 되는데 다만 그래도 그냥 보험용으로 최소 양으로 밤에 한 번만, 예전에 세 번씩 먹었거든요. 병원에서는 이제는 그냥 안 먹어도 된다. 공황장애 그 제가 알기로는 엄청나게 많거든요. 그 징후까지 갖고 있는 사람 한 천만 명으로 제가 알고, 환자들 한 사백만 명 정도로 알고 있는데 뭐 정확한 건 모르겠어요. 그러면 사람들이 공황장애를 앓는 사람들이 한 사오백만 되면 다 내가 앓고 있는 건 아는데 계속 공황장애, 공황장애 나오면 저 병은 완치될 수 없다는 희망, 절망을 갖게 되잖아요. 그래서 완치됐다는 걸 얘기를 하려고 했더니 오늘 매니저가, 야, 사람들한테 희망감을 주려면 내가 볼 때 제일 좋은 선물은 내가 공황장애 랜드마크니까 공황장애 완치됐다는 걸 밝히고 건강해졌다고 얘기를 딱 얘기하는 게 낫겠다. 그랬더니 이제 매니저가 한참 생각하더니 공황장애 하나는 갖고 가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? 사고를 하도 치니까, 그러니까 완치될 수 있다는 희망을 저를 통해서 가졌으면 좋겠어요. 마음 좋게 쓰고 약 잘 먹고 하면은 완치돼요. 공황장애는 완치될 수 있는 병이에요. 정신병은.